안녕, 나린이튜브의 나린이.
안녕. 정인이에요.
우와! 오늘은 포켓몬빵 이거 촬영을 해볼 거예요.
이거 엄청 힘들게 구했어요. 어떻게 구했죠?
당근마켓에서 샀어요. 특히 이게 어려웠어요.
엄청 비싸게 샀어요.
맞아요. 편의점 알바하는 사람이, 알바가 아니라 사장님이.
당근마켓에 비싸게 올려가지고 그렇게 판 거 있죠? 못됐어.
맞아요. 손님들 다 몰래요, 진짜.
맞아요. 요건 나린이네, 정인이네. 이제 어떤 거부터 뜯어볼까요?
여기부터 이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거는 먼저 이쪽에 치우고 이거부터 까볼까요? 이렇게 우선
디그다 빵입니다.
디그다 뭐죠?
딸기 카스타드
빵.
빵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뜯어볼게요. 우와! 진짜 기대된다. 우와.
딸기빵.
딸기빵.
띠부띠부씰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헉, 와, 그럼 대망의 띠부띠부씰을 뜯어볼까요? 빵은 먹지 말고 배부르니까.
별 모양 같은데?
우와.
바로, 여러분 먼저 보세요.
바로바로.
우린 안 볼게요. 잠깐. 여러분 보셨죠? 바로,
헉, 오!
오, 120번
별가사리.
입니다. 아, 가까이 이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빵은 어떤 걸 해볼까요?
다음 빵.
이거 파이리.
파이리 빵을 해볼게요.
이제 붙여줘요.
파이리 빵입니다.
뜯어볼까요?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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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이거는 먼저 여기 놓을게요.
빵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는 맵다던데? 뜯어보진 마요. 안 먹을 거니까. 우린 띠부띠부씰이 더 중요하잖아요?
아, 네, 맞아요.
여기다 놔요.
우와, 나왔다. 이겁니다. 이 빵 여기 놓고,
여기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거 띠부띠부씰 까볼게요. 두둥! 여러분 먼저 보세요.
두둥 두둥. 이것도 넣어줘.
안 볼 거야, 나도. 두둥, 두둥.
쭉.
오, 골배. 골뱃이 나왔네요.
골배 42번.
이렇게 두 개가 나왔네요.
여러분도 보세요. 아, 좋아하는 것 좀 나와라.
두둥, 두둥. 다음은 어떤 거 할까요? 이거 해보자.
우와. 이거는 발챙이 빙글빙글 밀크
팡!
요팡입니다. 뜯어볼게요. 우와.
와.
이것도 이거. 이거 뭔가 달팽이 그거 같아요.
맛있게 생겼네요.
더듬이. 그쵸? 아니 뒤에 이거 있잖아요. 그거 같아요.
맞아요. 그러네. 다음은 띠부띠부씰.
이거 똑같은 것 같은데?
그러네.
이거 아까 별가사리 아시죠? 그거 같아요. 딱 봐도.
봅시다.
에이, 딱 봐도 알아.
<laughs> 별가사리 나왔네요.
맞아요, 별가사리.
자, 옆에 놔줘.
아휴, 중복이 나오더니.
또.
이거 해볼까요? 아, 진짜 좋은 것 좀 나와라. 이거. 오. 이거. 이거는 돌아온 고스 초코 케이크예요. 우와. 이거 뭐지?
봐봐요.
피카츄 같다.
어?
느낌이 그래.
와, 대박인데?
그러면 대박.
아, 아니다.
아니네.
포니타.
아.
깜놀했다.
아이.
그것도 귀엽다. 그치? 유니콘 같은데?
포니타 같아요. 유니콘 같아요.
맞아.
휴,
다음은?
이거.
피카피카.
피카, 피카, 피카츄. 이걸 뽑아볼까요? 아, 피카츄 나와라. 아니면 뮤즈 그건가.
뮤츠? 그거는 나오기 정말 힘들다던데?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이거 어떡해.
피카츄 빵 한번 보여드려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거 뜯어볼게요.
<laughs> 귀여워요. 이건 뭘까요? 안 보이는데 잘?
여러분 먼저 보세요. 잠깐. 잠깐.
눈 감자.
뭘까요? 두두두둥 봅시다.
두둔. 99 16번이네요.
99. 그래도 하나 빼곤 다 틀린 거 나왔다. 다행이다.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게 안 나와서 문제야. 꼬부기, 이거는 보세요. 꼬부기 달콤 달콤 바사삭 꼬부기 빵.
뜯어봅시다. 여기는 위에 설탕 코팅이 돼 있나봐. 이렇게. 요런 빵이에요.
꼬부기 더듬이 그 부분 같아요.
아니, 꼬부기 등껍질.
맞아요. 여러분 먼저 보세요. 이번에도. 맞다. 저도 안 보고 있어. 하나, 둘, 셋.
아, 이게 귀여운 거. 강챙이.
강챙이.
구멍 걔도 귀엽더라. 걔 많이 나오던데.
또 마지막인가. 아, 좋아하는 것 좀 나와라. 내가 싫어하는 것만 나오지 말고. 요거.
이거 초코빵.
두둔 두둔.
뭐예요?
꼬부기 왕.
이거가 뭐가 진화된 건데? 누가 진화, 꼬부기가 진화된 거지?
꼬부기. 그런 것 같아.
와!
아, 그런데 제가 좋아하는 게 안 나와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도 이렇게 들어봐요.
아이고, 중복 하나야.
요렇게 오늘 나왔어요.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다음에 또 사서 또 한번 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
구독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할아버지 안녕!
안녕!